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사랑장인데요. 말씀을 여러 번 읽으면서 또 어떤 내용들을 같이 나누면 좋을까, 제 삶 속에서 어떤 사랑의 이야기를 끄집어내면 좋을까라는 그런 고민들을 하다가 그냥 이 13장 말씀을 그냥 읽고 이 말씀을 그냥 각자에게 주시는 그 마음을 또 이렇게 그냥 느끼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 말씀을 읽으면서 생각나는 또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은 요한일서 4장 말씀입니다. 4장 말씀 중에 7절부터 21절 말씀인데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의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은 사랑을 빼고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사랑을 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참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사랑에 참 궁색한 것 같고요. 이런 온전한 사랑을 하지 못하는 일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저부터도 그런 반성이 참 많이 되고요. 이렇게 사랑장에 나오는 사랑의 내용들을 볼 때마다 정말 나의 사랑이 참 부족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러나 사랑이신 그 사랑 그 자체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를 이끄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고 요한일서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 안에 이런 결단이 들더라고요. 정말 죽도록 사랑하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가족을 사랑하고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이 제 안에 자꾸 더 커져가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정말 나의 마음 가운데 이런 사랑이 커져가게 하시고 또 우리 이 땅에 있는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이러한 사랑들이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 바깥으로도 흘러내보내고 그래서 이 사회 안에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성도의 사랑을 통해서 나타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오늘 기도합니다. 사랑이 넘치는 모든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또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축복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